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소액투자 지역 추천 시간인데요. 자, 마포구에 마포구청이 있고요. 그 위로 조금 올라가면 가좌 역세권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1차 역세권에 마포구 중동 가좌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있는데 2년 전에 사전검토가 들어가서 지금 현재는 정비구역 지정에 필요한 모든 동의 요건을 충족한 지역이고요. 다 2000세대로 앞으로 공급될 예정인데 투자 금액을 제가 1억 한 중반대에 맞출 수 있는 투자를 추천해드리겠고요. 자, 110 대책 이후에 취득이고 마포구가 조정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수 배제, 그리고 이제 역세권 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소액 투자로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자, 내용을 설명드리기 앞서서 몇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자, 제가 8월 7일부터 14일까지 유튜브를 이제 지역 추천을 몇 개씩 해드리고 24일 토요일과 31일 토요일 날 12시부터 3시까지 그 합동 브리핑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액수별로 그리고 지역별로 1억대, 2억대, 3억대, 신속통합 지정지역이면 신속통합 지정지, 모아타운 지정지역이면 모아타운 지정지역 해서 금액별로 지역별로 세분화해가지고 브리핑을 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날 임장도 같이 동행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겠고요. 별도의 참석 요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시간 할애하셔서 오시면은 저희가 2020년부터 추진됐던 정비사업들을 좀 일목요연하게 내용을 함축해가지고 빠르게 인수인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충분히 준비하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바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마포 일대 역세권 시프트 지역을 소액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2022년도에 추천을 한 차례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마포 중동 가좌 역세권 시프트 연남, 그리고 이 망원역 상단에 있는 마포구청 역세권 시프트, 그리고 기타 뭐 상수, 대흥, 광흥창, 마포역까지 저희가 시프트를 추진하고 있는 지역들에 대해서 금액별로 한번 브리핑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자, 그때는 이제 초기 단계였고 비교적 뭐 저렴한 금액이긴 하지만 동의율이 그렇게 많이 높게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합정역세권 2블럭을 제외한 이 신수동을 포함해서 이 전체 지역들이 22년도, 앞글자만 보시면 22년도에 사전검토 요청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역세권 시프트가 23년 6월 달에 면적에 대한 limit이 걸리면서 앞으로 23년 6월 이후에 지금 현재 24년도에 추진하는 역세권 시프트 지역들은 면적 제한이 붙습니다. 그래서 1만 제곱미터 이하만 정비사업을 추진할 수 있고 시에서 인정하는 경우 2만까지 할 수 있는데, 마포에서 추진하는 시프트들은 이 종전 규정을 적용받기 때문에 면적이 다 5만 제곱미터, 9만 제곱미터, 11만 제곱미터 대단지로 역세권 시프트를 이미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비리율이 일단 높고 감정가가 잘 나와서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면 여러분이 영리할 수 있는 기대 수익이 좀 높게 평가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22년부터 사전검토를 접수했던 이 지역들이 23년 12월부터 이렇게 행위제한 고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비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요건들이 다 이제 충족이 되다 보니까 투자 금액들이 웬만한 서울시 5구 타입 뭐 아파트 매입가만큼 매매가가 많이 올랐고, 전세는 또 이제 아파트에 비해서 받쳐주지 않다 보니까 갭이 굉장히 커서 웬만한 아파트 갭 투자만큼 돈이 들어갔어야 됐는데, 제가 오늘은 1억 원 중반대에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을 추천해 드리려고 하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가좌역세권 중동 같은 경우에도 이 담당 주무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과정들을 연락을 하시면 친절하게 피드백을 주실 건데, 지금 현재 사전검토가 올라가서 서울시 마포구 도시계획위원회의 자문을 받아서 요 이제 사전검토 계획이 수립되게 되면 서울시로 이제 이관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앞서 보셨던 그 다른 지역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행위 제한 고시가 들어가면서 정비구역 지정 절차에 이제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이 좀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모든 요건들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메리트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모 방식이 아니라 주민 제안 방식이기 때문에 어떤 실시계획 용역을 자체적인 주민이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건들이 계속 까다로워지고 있고, 신속통합 재개발 같은 경우에도 23년도에 이미 35,000호만 공급한다고 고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신속통합도 이제 25년도에 넘어가면은 자치구에서 어떤 용역을 줘서 정비계획을 수립하는 이런 지원 정책들이 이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물며 역세권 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면적이 이제 limit이 걸리면서 역세권 정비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지역들이 이제 거의 없기 때문에 재개발도 어떻게 보면 사실상 24년도 하반기가 여러분이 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모아타운이든 신통이든 투자 금액들이 다 무겁습니다. 더군다나 마포는 무겁기 마련인데 1억 중반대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 가좌역세권 시프트에 대해서 알아봐야죠. 가좌역세권 시프트가 이 가좌역 좌하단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2000세대 규모로 조합원 800명 정도 해서 용적률 500%로 이제 35층 지하 5층으로 정비 계획을 수립할 예정인데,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역세권 시프트뿐만 아니라 하단부의 성산동 모아타운도 관리계획이 수립이 됐고요. 좌상단에 있는 마포 중동 78번지 일대도 모아타운 계획 수립이 용역 발주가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아울러서 성산시영 아파트가 3000세대 중반 정도 규모인데 재건축을 통해서 5000세대 규모로 향후에 이 비슷한 시기에 신속통합이나 모아타운이나 시프트로 이 아파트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 대략 한 10,000세대 정도에 가까운 신도시 규모로 아파트 조성이 향후 이제 한 10년 이내에 들어오게 될 예정인데, 지금 들어가는 금액을 조금 소액으로 잡으시고 좀 오래 장기적으로 보시면 입지적으로나 정비사업의 어떤 수익률적으로나 부족함이 전혀 없는 지역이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는데, 자, 디지털 미디어시티 역에 강북 횡단선이랑 이제 대장 홍대선이 들어오죠. 여기가 이제 더블 역사로 바뀔 예정입니다. 대장 홍대선이 들어오게 되면 더블 역사로 바뀌고 하단부에 6호선 마포구청역까지 있기 때문에 이 내부 순환도로를 따라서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요 트라이앵글이 모두 역세권 반경 500m에 들어가는 역세권 신규 택지 공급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자, 상단부의 북가좌 6구역 그리고 가재울 7구역, 가재울 7구역 우측에 보면 여기 이제 배척이 된 지역이 있는데 여기도 신속통합으로 지금 수시공모 접수 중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남가좌 2구역까지 신속통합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DMC역 주변으로 수색증산 뉴타운, 가재울 뉴타운, 그리고 성산동 택지개발지구까지 합산하면은 여기가 한강변에 인접하고 있는 어떤 신도시라고 보시면 좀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마포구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심상치 않습니다. 우선 염리 프레스티지 자이 같은 경우에도 실거래가 20억까지 다시 치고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수색증산 뉴타운 2구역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에도 16억까지 다시 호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마포구가 투자 금액을 좀 낮추신다면 좀 기대 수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고, 역세권 시프트를 추진하는 대부분 지역들이 소액 투자가 불가능한데 오늘 또 모처럼 제가 7, 8월 고생해가지고 여러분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 추천을 기획해봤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개별적으로 전화, 문자, 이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24일, 31일 날 합동 브리핑을 실시하니까 요때 한번 사무실로 내방하시면 저희가 임장까지 같이 동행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지금 현재 노후도 영상을 조금 대략적으로 함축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또 이제 영상 하단부에 임장 영상을 따로 업로드를 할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랜선 임장도 같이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지루했을 텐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